민주당이 추진하는 내란 특별법은 정적 제거를 위한 정치 보복 법안입니다. 정권을 잡자마자 사법부 위에 정치권을 세우고 입법권으로 야당을 올가매며 재판부까지 장악하려 합니다. 그 핵심이 내란특별재판부 신설입니다. 서울중앙지법과 고등법원에 야당을 겨냥한 내란특별재판부를 만들고 그 판사를 국회가 추천하겠다고 하는 발상입니다. 정치가 판사를 고른다? 그건 군사 독재 시절의 발상입니다. 이는 헌법이 보장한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정면으로 침해하는 위헌 시도입니다. 또 하나의 핵심은 국고보조금 환수 조항입니다. 내란죄 유죄자가 소속됐던 정당은 국고보조금을 박탈한다는 내용입니다. 결국 국민의힘을 내란범 정당으로 몰아 해체하고야 말겠다는 발상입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누구도 계엄을 사전에 알지도 못했고 계엄에 찬성한 바도 없습니다. 오히려 결과적으로 그 피해자입니다. 그런 제1당을 공범으로 몰고 정당 존립을 흔드는 것, 명백한 야당 말살 시도입니다. 반면 조국, 이화영 등 범여권 인사들은 사면을 대통령에게 공개적으로 요구하고 민주당은 검찰 조작 TF를 만들어 대법원 확정 판결까지 부정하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은 출국금지, 압수수색, 소환조사 대상이 됩니다. 정적은 감옥으로, 아군은 사면으로, 이것이 이 정부가 말하는 정의입니까? 게다가 이 법은 단순한 입법이 아닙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겨냥한 전략적 프레임 법안입니다. 특검은 구속영장, 특별법은 내란정당 프레임으로 선거 때까지 정적을 묶어두기 위한 시나리오입니다. 이 법은 박찬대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정청래 의원 등 민주당 의원 115명이 공동 발의했습니다. 국민의힘 해체가 그들의 목표임을 스스로 드러낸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길의 끝을 잘 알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차베스, 마두로 정권은 야권을 내란죄로 기소하고 재판부를 충성 인사로 채워 사법을 정권 도구로 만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그 길을 따라가게 둘 수는 없습니다.
민주주의는 정치가 법 위에 오르는 순간 무너집니다. 정의는 강자의 칼이 아니라 약자의 방패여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이 위헌 입법과 야당 해체 시도에 단호히 맞설 것입니다. 그 누구도 헌법 위에 설 수는 없습니다. 이상입니다.